이가 빼냐부터 먹어볼게요. 맛있어.
음.
맛있어. 이것도 인도네시아 맛이야. 인도네시아 냄새나.
아, 진짜?
여기 고기도 있어. <laughs> 자꾸 떨어뜨리네.
음.
이거 진짜 인도네시아 맛이다. 약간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맛 같아.
이것도 맛있어. 5점.
5점?
음.
저는 이거 4점. 다음 거도 먹어봅시다.
그래요. 나 이번에 좀 약한 거 먹고 싶어.
그러면은
얘가 여기서 제일 표지가 약하게 생겼어.
우리는 소토 반자를 먹을 건데 그때 우리가 잘못된 방법으로 조리를 해서 오늘은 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맞아. 맞아.
해! 고랭이랑 그냥 딱 이렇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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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 이제 인도네시아 맛이 약간 알 것 같아.
그치? 그게 딱 느낌이 있지.
응. 응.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반자르는 아예 깔리만탄이라는 아예 다른 지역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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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서만 이제 자주 나오나 봐 이게. 그래서 안 먹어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아. 우와.
이거 먹은 영상에 반자르 사람들 진짜 많이 왔어.
응.
반자르 사람들 손들어.
우와.
그래서 저요 저요 저거 되게 많이 먹었어.
우와. 검색해보길 잘했어.
<laughs> 맛있어요?
응.
오케이, 이거 몇 점?
나 이제 좀 고랭 먹고 입이 높아졌어. 4점.
<laughs> 4점. Saya juga 5.
길게 한다.
으아. Saya juga ini skor 4.
아.
Rasa soto Padang. 소스 뭐 주세요?
시즈닝이고 이거는 아주 익숙해. 그냥 계속 같은 시즈닝인 것 같아.
오케이, ayo datang. 후! 약간 뭔가 더 진한 느낌이야.
음. 빠당.
Selamat makan. 이거 약간 그 우리 맨 처음에 먹었던 첫 번째 랑 맛이 비슷하지 않아?
음. 음. 그래서 맛있나 봐.
그치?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끝. 한국 사람 보통 국물 있는 라면 먹으면은 마지막에 밥을 말아 먹잖아요.
맞아.
근데 여기도 어울릴 것 같아?
밥 말아 먹어도 어울릴 것 같은데?
보다. 몇 점이에요?
5점, 5점.
5점. 저는 이거 3점. 3점.
오케이. 다음 라면 먹어봅시다. 우리 이제 두 개 남았어요. 하나는 goreng, 하나는 soto.
소또.
Soto.
아, 나 솔직히 고랭 먹고 싶거든?
Soto. 피날레.
마지막에 먹어야겠어.
오케이, 좋아요.
그러니까 또 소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소또 라몽안인데, 라몽안.
아까 윤정이가 네이버에 쳐봤어요. 왜냐면 저도 잘 모르겠어서.
맞아. 라몽안도 지역 이름이더라고요.
아, 그럼 라몽한 사람들 여기 모여라.
아. 어? 이거 왜 이렇게 나눠져 있지?
여기 sambal 소스도 있어. 그 대신 여기에 액상, sambal.
근데 bumbu만 두 개야.
오케이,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Kita makan rasa soto.
소또 라몽안.
<laughs> 먹어볼게요.
그래요?
이거 냄새가 한층 더 강력해. 그리고 색깔도 너무 진해. 아, 여기 써있네.
뭐라고?
sambal이 들어있다고.
네?
살짝 매울 수도 있어요.
진짜로? 산발이라서?
네네네.
아, 맞아. 나 첫 번째 거 매웠어. 많이 매워?
라면인데 엄청 상큼해. 아, 나 이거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의 라면인데?
나 맛있어, 근데. 자극적이다.
엄청 너무 짜 나한테.
오, 되게 자극적이야.
너무 짜. 아, 콧구멍 쳤네. 저는 약간 입맛이 건강한 거, 별로 그러니까 자극적이지 않은 거,
나는 맵고 달고 짠 거. 아, 맵고 빼고. 달고 짠 거.
달고 짠 거.
아, 이거 너무 <clears throat> 너무 맛있다.
우리 그 라몽한 사람들한테 한마디 영상 메시지 한번 해보자. 노래 띄워드릴게요.
아, 정말 대단하신 입맛을 가지고 계십니다.
오케이.
아, 너무 맛있고 우리나라 전라도 같은 게 아닐까? 전라도 음식이 맛있거든요. 여기도 라몽한 음식이 인도네시아에서 맛있는 게 아닐까 감히 생각해봅니다.
점수 몇 점?
5점 만점에 6점.
저는 3점 가겠습니다. 3점. 다음 거 먹을게요. 헤이! 마지막.
아, 고대하던 고랭, mie goreng, 른당.
Akhirnya terakhir. Terakhir. 른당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1위로 뽑혔다고요.
그래서 내가 남겨뒀어.
그쵸.
라스트로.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두 개로 쪼개져 있는. 이것도 이렇게 생겼다.
오케이.
미냐kom부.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Yes.
아요. 헤이! 오케이. 르.
르.
<laughs> 른당.
른당.
오케이. 른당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이 일단 없죠. mie goreng이니까.
맞아요.
Ini aromanya mungkin dalam lime. 라임 들은 것 같아요.
방금이랑 냄새가 비슷해.
그쵸? 네.
Yummy.
면이 덜 익어. <laughs> 거의 과자인데?
소야 소스가 너무 맛있다.
단 거 좋아하니까 또 너가.
그 맛이 나서 되게 좋다.
아, 오늘 우리 너무 라면 많이 먹어서 배탈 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솔직히 른당 기대했거든요? 아무것도 써지지 않은 오리지널.
맞아, 이게 더 맛있긴 해.
이게 더 맛있어. 이거 솔직히 먹자마자 충격이었어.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
오케이.
다 먹었습니다.
Udah selesai. 어땠어요?
기대치가 높아서 실망도.
컸어요?
네.
그래요.
이게 약 50배 더 맛있습니다.
이 맛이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더 맛있을 뿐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저는 이거 3점.
저도 5점 만점에 3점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네, 오늘 이렇게 인도네시아의 정말 다양한 맛, 다양한 도시, 그리고 다양한 음식의 맛을 가진 라면을 먹어봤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소감이 어떤가요?
소감이요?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 반자르 같은 것만 있을 줄 알았어.
윤정 씨가 제일 좋아했던 게 mie goreng.
맞아요. 원래 볶음면을 좋아하긴 하는데 인도네시아 mie goreng은 정말 먹어본 적이 없는 진짜 완벽 그 자체. 얘는 정말 진짜 얘는 대박입니다.
<laughs> 저는 원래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고 그 인도네시아 라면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라면 중에 하나예요. 오늘 이렇게 라면을 맛있게 먹었고요. 윤정 씨 출연해주셔서 고맙고 이 라면은 제 친구 리안이가 선물해준 거예요. 우리 리안이한테 고맙다고 얘기합시다.
리아니? 리아니 씨!
삐.
너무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Oke, terima kasih banyak. Hari ini video sampai di sini. Kita lagi bertemu aja. Dadah.
바이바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